대안학교 관련 코로나19 추가 확진이 이어지면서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가 900명에 육박했습니다. 또 오늘부터 전북에서도 5인 이상 사적 모임이 금지됐습니다. KBS 전주방송총국이 연말연시 주요 현안에 대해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관련된 재난지원금과 백신 접종 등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새해 시작과 함께 전주시 재활용 선별장 노동자 10여 명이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노조는 사측의 조합원 길들이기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전주의 한 대안학교 관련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면서 전북 누적 확진자가 870명을 넘어섰고 해당 대안학교는 2주 동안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요양시설 관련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전라북도 방역당국은 확진자 전담 요양병원 지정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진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교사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전수검사가 이뤄졌던 전주의 한 대안학교. 학생과 가족 등 100여 명이 자가격리에 들어간 가운데 해제 전 검사에서 추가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관련 누적 확진자가 10명을 넘어선 가운데 오는 17일까지 해당 대안학교의 운영이 정지됐습니다.
이후에 자가격리 기간 동안에 또 양성으로 전환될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현재는 아직 종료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전북에서는 요양원과 요양병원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이 감소세로 돌아섰지만 전국 곳곳에서 관련 확진자가 늘면서 전라북도 방역당국은 요양시설 종사자의 검사 주기를 2주에서 1주로 당기는 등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양시설 확진자의 경우 대부분 기저질환이 있어 별도의 진료가 필요한 만큼 전담시설을 지정하기 위한 협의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상시에 함께 할 수 있는 간호 인력에 대해서 각 병원별로 의견을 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개 시군과 요양병원에 대해서 전담병원화 하기 위한.
전라북도는 최근 열흘 동안 고위험 시설에 대한 점검에 나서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지 않은 음식점과 대면 예배를 한 종교시설 등 방역수칙 위반 사례 6건을 적발했습니다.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
지난주 정치 분야에 이어 오늘부터 4차례에 걸쳐 연말연시 도민 여론조사 결과를 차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 분야를 살펴봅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사상 유례 없는 감염병 확산으로 추경 예산을 통한 정부 긴급 지원이 이루어진 지난해 모든 국민에게 지급하는 긴급 재난지원금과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한 긴급 피해 지원, 긴급 고용안정 지원과 생계 지원, 돌봄 지원 가운데 어떤 정책이 가장 효과가 높다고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41.4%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한 재난지원금 지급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대한 긴급 피해 지원은 22.5%로 뒤를 이었습니다. 나이와 거주지역, 직업에 상관없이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우선으로 꼽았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가능해질 경우 접종 의사도 물었습니다. 반드시 할 것이다, 아마도 할 것이다가 86.3%, 아마도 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응답이 12.4%로 나타났습니다. 연령이 높을수록 접종하겠다는 응답 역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조건 없이 동일한 최소 생활비를 지급하는 기본소득제 도입에 대해서는 매우 동의한다, 대체로 동의한다가 67.6%, 대체로 동의하지 않는다, 매우 동의하지 않는다가 29.4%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다른 시군보다 전주와 익산, 군산 지역에서 동의한다는 응답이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KBS 전주방송총국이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달 26일부터 사흘 동안 전북 거주 만 18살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유무선 전화 면접조사로 실시됐으며 응답률은 19.1%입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KBS 뉴스 한주연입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한 이슈들, 시민들의 생각은 어떤지 들어본 뒤 국회 보건복지위 김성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1년 이상 이렇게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려운 사람한테 주는 것보다는 전 국민한테 1차 때처럼 지급을 하는 게.
제 생각에는 뭐 소상공인들한테 선별 지급해서 현금으로 좀 더 많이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염병이니까 위험하니까 나도 모르게 전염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 맞아야죠.
아직 100% 확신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제 생각 나름대로 개인적인 생각은 아직 맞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우리나라도 선진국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으니까 다른 유럽 같은 선진국들처럼 그런 기본소득제에 발맞춰 나가야 한다 생각합니다.
더욱더 이 국가에 그냥 의지만 하게 되고 그렇게 돼가지고 그냥 또 막 부자도 기본소득을 또 주면은 그냥 그 형평성이 좀 어긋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코로나라는 위기를 겪어나가면서 일반적으로 좋은 직장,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있는 봉급 생활자들은 소득의 감소가 없습니다.
네네.
그러나 자영업자들, 특히 영세한 자영업자일수록 그거에 대한 피해가 크거든요.
네네.
그래서 작년에 통계를 쭉 살펴보니 고소득층은 오히려 더 늘어났고 저소득층이 감소했기 때문에 이제는 보편적으로 모든 국민들한테 지급하는 방식보다는 피해가 큰 업종에 집중적으로 지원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제 올해 1월 달부터 새롭게 지원되는 3차 재난지원금도 이 벌어진 이 소득 양극화를 좀 메꿔주기 위해서 최대 피해 업종에 300만 원 정도까지 지원하는 정책을 지금 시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작년 말에 이 백신 개발 회사들하고 계약을 잇따라서 했고요.
네.
현재는 전 국민이 접종하고도 남을 정도의 5,600만 명분을 확보한 상태고요.
네네.
빠르면 2월 달부터 접종이 들어갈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양이 좀 충분하냐, 그리고 접종 시기가 다른 나라보다 늦지 않냐라고 하는 그런 좀 우려를 좀 제기하시는데, 사실 미국이나 영국은 이 백신의 개발 초기 단계부터 실패를 하면 돈을 날릴지도 모른다고 하는 상태에서도 조 단위 넘는 돈을 개발사들한테 투자했거든요.
네, 그런 우려가 있죠. 네.
이제 우리는 자국산 백신을 아직 갖고 있지 못한 상태에서 개발이 되면 사야 되기 때문에 조금 늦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교적 영국, 미국이 빨리 접종에 들어갔지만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더 심각한 상태거든요.
네네.
저희는 좀 자신하건대 우리나라의 발달된 의료 시스템이라고 하면 미국, 영국보다도 조금 늦게 시작할지 모르지만 아마 더 빨리 전국민 접종을 마쳐서 제일 먼저 코로나 집단 면역이 생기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저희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본소득이라는 게 그 취지는 좋지만 이게 현실화되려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리고 그 금액은 어느 정도일 것이냐라는 거 있고요. 또 그렇게 기본소득을 도입했을 경우에 기존의 기초연금이라든가 아동수당처럼 복지수당으로 주는 거는 그대로 둘 것이냐, 즉 중복 지급할 거냐, 그것까지 포함해서 줄 것인가가 굉장히 논쟁적 문제입니다.
네네.
그래서 현재는 기본소득의 좀 취지를 좀 살려가면서 그 아동 대상으로 하는 아동수당을 좀 늘려가고 노인 대상의 기초연금을 늘려나가고 그 중간에 어떤 그 실직에 따른 그 고용보험들을 좀 두텁게 주는 것이 기본소득 취지에 맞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 의견들이 현재는 정책적으로 더 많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전주시 재활용 선별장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조합원들은 사측의 집단 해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10년 넘게 전주시 재활용 선별장에서 일해온 배유경 씨. 한 업체에서 2년 넘게 일한 만큼 무기계약직 전환도 기대했지만 새해 첫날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전보다 임금이 줄어든 계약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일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간주하겠다는 공고가 붙은 지 이틀 만입니다.
말날 딱 돼도 분류도 안 해요. 면담을 하자 말을 요청이 없어요. 그날 퇴근 이후로 딱 차단을 시킨 거예요. 1일부터 못 들어오게 한 거예요.
배 씨를 비롯해 12명이 같은 통보를 받았는데 공교롭게도 최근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넣어 밀린 임금을 받은 노조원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때문에 노조원들은 사측이 지난해 만들어진 노조를 길들이려 한다고 의심하며 대부분이 고령의 여성인 노조원들에게 노조 탈퇴를 종용했다고 주장합니다.
못 없다고 61살 잡사서 67살 가서 노조를 가입을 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대표가 굉장히 화난 거예요. 그럼 나가라 해라 그냥.
이에 대해 업체 측은 임금 등에 있어 노조원을 차별하지 않았고 수차례 의견을 물었지만 노동자들이 의사를 밝히지 않아 계약하지 못한 것뿐이라는 입장입니다.
집에 너무 개할 수 있다니까요. 우리 인원이 적어서 이러는데 굉장히 일반이 많거든요.
노동 전문가의 생각은 어떨까?
기존에 있던 근로조건보다 좀 더 불리하게 변경하려고 하면 그 해당 근로자에게 무조건 동의를 얻어야 되거든요. 그 제안에 동의하지 않으면 우리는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부당해고죠.
해당 선별장은 전주시가 BTO, 수익형 민자 투자 사업 방식으로 민간에 맡긴 리사이클링 센터에서 다시 하도급을 받은 광주 지역 업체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전주시가 면담에 나선 가운데 노동자들은 대책 마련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해고시키는 것은 너무 전 진짜 억울한 것 같아요. 우리가 뭐 때문에 이렇게 잘려하는지도 모르고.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최근 검찰이 퇴직한 경찰관의 비위 사실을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사건이 전북경찰청 광역수사대 소속 현직 경찰관과도 얽혀 있어서 논란은 커질 예정입니다. 조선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8일 전북경찰청 광역수사대 소속 한 경찰관이 감찰계로부터 직위해제 처분을 받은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전북경찰은 관련 사실을 전주지검에서 수사하고 있다며 자세한 처분 사유는 밝힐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해당 경찰관에 대해 감찰 결과 감찰 내용을 형사상으로 처리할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검찰은 직위 해제된 경찰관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 경찰서 과장직에서 퇴직한 전직 경찰관의 비위 사건을 조사하던 과정에서 현직 경찰관에 대한 수사로 확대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아동학대 신고자의 신분 노출과 수사 청탁에 이어 민간인 학살 사건을 제외하고 당시 경찰대대를 기리는 이름비를 세우는 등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전북경찰. 새해부터 전현직 경찰관과 관련된 비위 사건 조사가 이뤄지면서 또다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
다음은 KBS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전라북도 송하진 지사와 직원들께서 751만 9,690원을, 김제시 교월동 조석봉 씨께서 100만 원을 각각 맡겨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정의당 전북도당은 오늘 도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중대재해 기업처벌법 수정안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정부안은 중대재해 범위를 좁히고 경영자 책임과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법적 효력을 무력화하고 있다며 사업주의 처벌을 강화하는 애초 입법 취지와는 동떨어진 개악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전주시가 지난달 아파트 투기 특별조사단을 발족한 가운데 의심 사례로 지목한 매도인과 매수인, 중개인과 대리인 등 1000여 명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1차 조사 때 적발한 858명 가운데 92%인 793명으로부터 소명 자료를 받았습니다. 9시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